네, 오늘은 어, 김 피디님 어떤 주제로 얘기하기로 했죠?
네. 오늘 자산, 자손과 자상에 대해서 설명.
아, 자동차 보험에서.
네네.
예, 예.
하기로 했습니다.
그 자동차 보험에 대해서 어, 지난 시간에 에, 대인원 책임보험에 대해서 좀 설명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무보험차 상해보험도 어, 우리가 한번 건드려 봤습니다.
네.
근데 오늘은 이제 그 에, 자손, 쉽게 얘기해서 내 신체가 다치는 것을 이제 자손이라고 하거든요.
네.
그 자손하고 그 대체 상품이 있어요. 자상이라고.
네네.
이걸 줄임말인데 자동차로 인해서 에, 내가 다쳤을 때, 자기 자신이 다쳤을 때, 에, 이 얘기를 에, 자손 줄임말로.
네. 네.
그 다음에 대체 상품이 자상, 자동차 상해보험이 두 종류가 있는데, 에, 이 상품이 그 자, 자상이 나온 상품이 나오게 된 것은 뭐 이렇게 오래되진 않았어요. 처음에는 자손만 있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보험회사에서 이런 상품을 만들어서 에, 조금 뭔가 에, 새로운 그런 상품을 판매하게 됐는데, 사실은 자동차 상해보험을 꼭 들어야 되는 시대가 왔어요, 지금. 근데 일반인들은 보통 그 보험을 들게 되면은 에, 그 보험회사 그 상품 파는 사람들한테 그냥 알아서 들어주세요, 뭐 종합보험 개념으로 주세요, 요 정도로 가입을 하지 그것을 세세하게 따지지 않아요.
네.
그렇지만 냉정히 따지면 자상보험은 굉장히 중요한 보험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좀 구분을 좀 지어보면, 자손은 에, 일 급에서 십사 급까지 정해져 있어요.
네.
그래서 보험회사에서는 그 정해져 놓은 지급 기준에 의해서 에, 다친 부상급수에 따라서 이제 돈을 지급을 합니다. 자손은.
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에, 내가 다쳐서 병원에 가서 치료를 하는데 이 자손은 과실까지도 적용을 합니다. 과실.
네네.
그러니까 내가 과실이 없을 때는 뭐 일 급에서 십사 급 중에 뭐 예를 들어서 칠 급이 나왔다 그러면 치료비가 오백만 원이다.
네.
이렇게 했을 때는 과실이 없을 때는 치료비 오백만 원 다 대줍니다. 그런데 내 과실이 삼십 퍼센트가 있다 하면 삼십 퍼센트를 과실상계를 해서 삼백오십만 원만 치료비로 주는 거예요.
네. 네네. 네. 네네.
그런데 자상은, 자상은 지급 방법이 틀립니다.
네. 네네.
예를 들어서 예, 보험을 가입을 했는데 보통 일반적으로 사망인 경우에는 뭐 한 이억 담보하고요.
네.
예, 치료비 부상은 거의 한 오천만 원 정도 이렇게 가입을 합니다. 그러면 자손은 아까 얘기했듯이 내가 다친 급수에 따라서 금액을 설정을 해버렸어요.
네네.
아까 오백만 원이란 것을.
네. 네.
그래서 과실상계도 따졌고.
네.
그런데 자상은 내가 병원에서 치료한 치료비만큼 보상을 해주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자손으로 갔는데 내가 보험회사로부터 칠 급 판정을 받아서 오백만 원의 혜택을 볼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실제로 병원에서 치료하고 보니까 치료비가 천만 원이 나왔다.
네. 네네.
그런 경우에는 내 돈을 나머지를 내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손인 경우에는.
음, 네네.
근데 자상인 경우에는 실제로 내가 들어간 치료비를 다 대주는 거예요.
아, 네네.
그래서 어 전에는 좀 그 생소하게 들렸는지는 모르겠지만 요즘에는 자상을 듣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네네.
그런데 이제 물론 뭐 장점만 있는 건 아니고요. 그 자상을 가입하게 되면 자손으로 가입하는 것보다 보험료가 뭐 한 이, 삼만 원이 좀 더 추가되는 경우는 있어요.
네. 네네.
있는데 그래도 큰 사고가 나는 걸 대비한다든가 아니면은 운이 없게 내가 가해자가 되는 이런 경우를 봤을 때는 자상보험을 꼭 들어야 된다고 보는 겁니다.
네. 음, 네네.
그래서 그 혹시 에, 김 피디님은 그 자상보험에 대해서 좀 많이 알고 계시나요?
그 자상이 자동차 상해보험 아닌가요?
네. 그렇죠? 네. 예, 맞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자손의 대체 상품이다.
네네.
그런데 자손보다는 보험료가 한 이, 삼만 원 비싸지만 보험 혜택은 굉장히 큰 보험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네네.
거기에 대해서 좀, 예, 그동안에 뭐 알고 있었던 그런 지식이 있었나요?
아니요, 이게 뭐 저도 그냥 뭐 친구 통해서 들어가지고 뭐 자세히 알고 있지는 않습니다.
예.
네네.
아, 예, 예.
네네.
그러면은 좀 더 리얼하게, 에, 세부적인 걸로 한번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네네. 네.
어, 아까도 이제 말씀드렸지만은 그 이제 담보 설정이죠. 자동차 상해보험을 들게 되면, 예, 뭐 뭐 저는 뭐 한 이억 정도로 담보를 했습니다.
네. 네.
사망인 경우에, 부상인 경우는 오천만 원. 근데 금액이 조금 추가되면 그 금액은 늘어나기도 합니다. 이제 이렇게 늘어나기도 하는데, 이제 그 자상에 아주 그 장점이 있어요.
네. 네.
장점이 한 두 가지 정도 되는데, 첫 번째는 냉정히 따지면은 예, 자동차 종합보험보다도 더 좋은 보험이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해요.
네. 아, 네네.
왜 그러냐면, 자, 내가 이제 운전을 하고 가다가 큰 대형 사고가 났어요.
네.
그래서 앞에 차를 받아서 뭐 내가 가해자가 됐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자손만 들었을 경우에는 내 치료비 충당 못합니다.
네.
급수에 따라서 돈 주고 끝났어요.
네.
근데 사고가 내가 가해자가 됐을 경우 많이 다친 경우에는 자상에서 만약에 보상이 나온다 그러면 치료비 한도까지 다 치료비를 대줍니다.
네. 네.
오천만 원 내가 한도를 정했으면 오천만 원 다 나오는 거예요.
네.
그러면서 자상은 과실을 따지지 않아요.
아,
내가 과실이 있건 없건 상관하지 않습니다.
네네.
아까 자손에서는 과실이 있는 경우에는 과실만큼 뺐지요.
네.
아까 칠 급인 경우에 오백만 원 설정이 돼 있는데 내 과실이 삼십 퍼센트면 백오십을 빼고 삼백오십만 치료비를 줬는데 이 자상은 치료비 전액이 다 나오는 거예요.
예, 그렇죠. 아, 네네.
내가 과실이 많아도 상관이 없어요.
아, 한도 내에서는 네네.
한도 내에서는 다 주는 거예요.
다 나와요.
자, 그러면 우리가 종합보험으로 다시 가서 종합보험에서도 어떻게 했어요?
네네.
만약에 과실이 있으면 과실만큼 상계를 해서 내 돈에서 뺐잖아요.
네네. 그렇죠.
근데 자상은 절대로 과실을 따지지 않는다.
어,
어떻게 보면 아주 매력적인 보험이에요.
네네. 그러네요.
매력적이고 이 보험은 꼭 들어야 되는 보험이고, 그런데 중요한 것은 보험회사에서는 이 상품에 대해서 먼저 선전하지 않습니다.
네네. 네. 네.
그 이유는 예, 여담이에요.
아,
여담인데 이 보험 상품, 대체 상품이죠.
네.
처음엔 자손이 있었으니까 자손을 대체하는 자상보험을 만들어 놓고 보험회사에서 자기네들이 발등을 찍는 그런 보험을 만들어 놨구나라고 판단했던 보험이에요.
네.
이 자체가.
네.
그러니까 상품을 막 선전하고 싶은 생각은 없는 거예요. 그냥 알아서 들어달라 그러면 들어주는 거지, 이걸 굳이 뭐, 아, 자손 대신 자상을 들어서 폭넓게 보상을 받으세요 이렇게 선전 잘 안 합니다.
네. 네. 네.
왜 그러면 자기네한테 조금 손해 갈 수 있는 그런 보험 제도예요, 이 자체가.
네.
그럼 뭐 이 상품을 뭐 없앨 수도 없고요. 그래서 어, 지금 생각해 보면 자상보험이라는 것은 내가 꼭 가입을 해야 된다는 그만한 이유가 있다.
네.
그만한 가치가 있는 보험이다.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정확히 예, 판단이 되는 거죠.
네네.
이제 오늘까지 해서 예, 이제 보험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정리가 되는 날이거든요.
네네.
전에 뭐 책임보험, 무보험차 상해보험, 뭐 여러 가지를 다 다뤄봤고, 오늘은 이제 결정적으로 자손하고 자생에 대해서, 자상에 대해서 이제 자세하게 알아보면 보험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정리가 되는데, 에, 아까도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 추세가 요즘에는 자상을 듣는 그런 추세다.
네. 네. 네네.
혹시라도 그동안에 몰라서 들지 않았다면, 예, 자상은 꼭 들어야 된다고 봅니다.
네. 그 이게 그러면은 일반적인 그 상해보험하고
네.
동일한 거 아닌가요?
뭐 동의 그런 취지로, 취지로 만들어 놓은 보험이에요.
그 개념이. 네네.
그런 취지로 이제 일반적인 상해보험을 예, 대입해서 만들어 놓은 보험인데, 보험회사에서는 그렇게 달갑지 않은 보험이죠.
네네.
그런데 이미 이제 보험감독원의 승인을 받아서 시행을 해놓고 보니까 너무 이건 좀 손해를 좀 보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예, 그렇다고 해서 만든 상품을 자기네들 마음대로 이렇게 또 없애는 경우는 없거든요.
네네. 네네. 음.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운영은 되고 있지만 요것을 그 보험 가입자들이 자세하게 알고 드는 사람이 이렇게 많지는 않아요.
음.
그런데 이제 에, 추세가 이제 이것도 많은 지식들이 전달이 돼서, 에, 인터넷상에서도 전달이 돼서, 어, 요즘에는 그 자상보험을 많이 들고는 있습니다.
네네.
그런데 들기는 들지만 내가 어떤 혜택을 보는가에 대해서는 잘 모르거든요.
네. 네네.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핵심적인 거, 과실 따지지 않는다.
네.
그 다음에 종합보험처럼 일실수익이나 위자료나 향후치료비나 장애나 이런 거에 대해서 폭넓게 보상을 해준다.
네. 네네.
이것만 해도 굉장히 큰 메리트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여기까지 이제 정리가 되고 나면, 에, 보험, 우리가 드는 그 보험, 자동차 보험에 대해서 대인 원투도 다 건드려 봤고요.
음. 네네.
그 다음에 그게 이제 책임보험이죠.
네네.
대인 원은. 그 다음에 자손, 자, 자손에서도 우리가 한번 좀 봤고요.
네.
무보험차 상해 봤고, 뭐 자상 받고, 이렇게 되면 이제 보험에 대해서는 좀 정리가 된 것 같아요.
네. 네네.
그래서 이제 다음 그 시간부터는 교통사고 피해자들이 사고가 나서 보상을 받는 데에 있어서, 에, 얼마나 그 보상을 보험회사로부터 잘 받느냐에 대해서 이제 그 좀 하나씩 좀, 에, 나가보려고 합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어, 우리가 그 보험에 대해서도 약간의 지식을 갖는 건 중요하죠.
네.
뭐 자동차 타고 다니면서 뭐 사고 나면 어떻게 하지?
네.
뭐 이 생각만 하지 내가 과연 어떤 보상을 받는가도 모르거든요. 그래서 정리가 좀 됐고요.
네네.
그 다음에 예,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그 보험회사를 상대로 해서 보상받는 방법들을 좀 집중적으로 어, 하나하나 좀 예, 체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어떻게 오늘 좀 도움이 좀 되셨나요?
네. 네.
<laughs> 자상하고 자손보험이 이렇게 차이가 있다.
네. 네, 네.
예, 그렇게 좀 정리를 해놓으면 뭐 다음에는 꼭 자상 들으실 겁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예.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예.